자, 811번. Children are less likely to enjoy going to the library. 아이들은 도서관에 가는 것을 덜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more likely to prefer watching television. 그리고 더 많이 TV를 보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Be likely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하기 쉽다 라는 숙어죠. 뭐보다 to reading books. 그래서 책을 읽는 것보다는 than they were in 1998. 그들이 1998년에 그러했던 것보다. 이럴 때 were는 대동사가 되겠죠. 자, 하여튼 여기가 문법 문제로 만들어져 있는데 왜 그러느냐? 여기는 prefer 때문에 그러죠. Prefer A to B. 그래서 요 prefer A to B로 사용하면은 그래서 B보다 즉 이 to가 뭐뭐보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B보다 A를 선호하다. 인데 이때 이 to는 전치사 to가 되는 거겠죠. 그렇지. to가 뭐뭐하기 위해서로 쓰인 것도 아니고 뭐뭐보다, 이건 than 전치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이 to는 전치사 to가 되는 겁니다.